배영뜨기를 연습하실 때 머리는 귀까지 물속에 잠기게 하고 엉덩이가 가라앉지 않게 킥판을 골반에 붙인다 생각하시고 상체와 하체가 일직선이 되게 몸을 띄워주시면 됩니다. 다리를 가슴 쪽으로 접어 물속에 들어간 후 발이 땅에 닿으면 천천히 일어납니다. 킥판 잡고 발차기를 하실 때 무릎은 많이 구부리지 않게 발차기를 차주시고 이때 유선형을 유지하며 발차기 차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목을 이용해 물을 밑에서 위로 차면서 앞으로 나가는 걸 느끼시면 됩니다. 팔은 머리 위로 쭉 뻗어 양팔로 머리를 받쳐주고 하체가 가라앉지 않게 턱은 몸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발차기를 차면서 몸이 흔들리지 않게 중심을 잘 잡아주면서 연습하시면 됩니다. 배영 팔 돌리기를 하실 때 팔은 구부리지 않고 귀 옆까지 일직선으로 올린 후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때 팔이 너무 뒤로 가게 되면 상체의 움직임이 커지게 되므로 몸이 흔들리지 않게 주의합니다. 물을 순간적으로 당기지 말고 허벅지까지 쭉 밀어주는 느낌으로 팔 돌리기를 하시면 됩니다. 킥판 잡고 배영하실 때 손이 완전히 물속에 들어가면 허벅지까지 뒤에 있는 물을 앞으로 쭉 밀어주는 느낌으로 팔 돌리기를 하시면 됩니다. 팔이 허벅지에 도착하고 킥판을 잡아주셔야 몸이 앞으로 나가는 추진력이 생깁니다. 팔이 귀 옆을 지날 때 음하면서 코로 숨을 뱉고 손끝이 허벅지에 도착할 때 입으로 파하며 호흡을 하시면 됩니다. 팔은 뒤에 있는 물을 앞으로 밀어준다 생각하시고 이때 팔이 물속으로 깊숙이 들어가게 되면 몸이 흔들리면서 유선형 자세가 흐트러지기 때문에 앞으로 나아가기 힘듭니다. 처음에는 한 팔씩 천천히 팔 동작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 몸이 가라앉을 수 있으니 몸에는 힘을 빼줍니다. 발차기로 몸의 중심을 맞추면서 영법을 익히면 됩니다. 손이 충분히 입수되었을 때 허벅지까지 밀어주셔야 합니다. 팔은 너무 아래쪽으로 내려가지 않게 하시면 됩니다.
뒤에 있는 물을 앞으로 보내는 느낌으로 물을 잡고 올라가는 손과 내리는 손이 타이밍에 맞게 동작을 하시면 됩니다. 주의할 점은 동작이 빨라지지 않게 유의하고 타이밍에 신경 쓰면서 하시면 됩니다. 무릎이 물 밖으로 나오게 되면 물을 밀어내는 힘이 약해지므로 아랫배에 힘을 주어 엉덩이를 들고 킥을 올려차면 됩니다. 한쪽 팔은 머리 위, 한쪽 팔은 다리 옆에 두고 동시에 팔 동작을 하시면 됩니다. 전보다는 빠른 타이밍으로 배영을 연습하시면 됩니다.